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인하려고 백수된 남자 코백남입니다. 오늘 영상은 썸네일에서 보셨다시피 NFT를 7일 동안 50장씩 주는 이벤트인데요. 여기서 주는 NFT는 무려 현대백화점 면세점에서 진행하고 있는 현대의 서울 NFT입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게 NFT 작품들인데 딱 NFT 이름처럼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서울의 모습을 표현한 그림들이고 유명한 5분의 아티스트분들이 작업하셨다고 합니다. 출석 체크만으로 간단하게 응모하고 나중에 가격이 어찌 될지는 아무도 모르지만 우리 이런 거 일단 신청하고 보는 스타일이잖아요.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다시피 많은 NFT 프로젝트에서 더현대가 껴있는 걸 보셨을 겁니다. 이번 이벤트도 그렇고 그만큼 현대에서 NFT에 발빠르게 진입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실제로 NFT 마켓에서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는 작가님들 5명과 콜라보를 진행했고요. 화면에 보이시는 작품들이 작가님들의 작품인데 자세히 보실 분들은 영상 설명에 성함과 링크를 따로 추가해 두겠습니다. 근데 이번엔 제가 너무 늦게 알았나 봅니다. 3월 18일부터 진행했던 이 이벤트는 4월 21일까지 진행하는데 벌써 마지막 주 이벤트고 고작 며칠 남지 않았지만 그래도 바로 업로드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참여 방법은 현대백화점 면세점에 로그인을 하시고 원하는 NFT에 응모하시면 되는데요. 회원가입이야 뭐 H포인트 회원이신 분들은 여기서 바로 회원가입하시면 되고 면세점 간편 회원으로 진행하셔도 무관합니다. 회원가입을 하시고 다시 로그인을 하시면 이렇게 홈화면이 나올 텐데 여기서 좌측 상단 3개 바를 누르시고 이벤트 탭을 누르시면 여기 바로 현대서울 NFT 이벤트가 보입니다. 여길 들어가셔서 여길 누르시면 응모가 끝나는 건데요. 이렇게 응모를 하셨으면 저처럼 탈락 화면이 보이시는 분들도 계실 테고 당첨됐다라는 화면이 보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방금 누른 응모 버튼으로 우리는 유니크 에디션에 자동으로 응모가 된 거고 만약 방금 탈락이 아닌 당첨 화면이 뜨신 분들은 7일 동안 50명에게 주는 normal NFT에 당첨되신 겁니다. 아래 보시면 당첨 화면이 나온 당첨자가 즉시 등록되는 모습이 보이고요. 이거 두 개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살짝 다르고 거의 다 비슷합니다. 제가 여기서 거의 좀 틀린 그림 찾기를 하듯이 봤는데 이 뒤에 도로 색깔이 조금 달랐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노멀 에디션은 노란색 도로고 유니크 에디션은 파란색 도로였습니다. 그리고 밤하늘 색깔도 조금 다르네요. 아래를 보시면 SNS 참여 인증과 소문내기 이벤트가 있는데 추첨을 통해 아이폰, 현대백화점 10만원 상품권, 스타벅스 아메리카노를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아래에 오픈시 링크가 있길래 두근대는 마음으로 들어가 봤는데 아직 리스팅과 거래된 건 없는 것 같고 상당히 적은 물량만 보입니다. 4월 말에 전체적으로 추첨하여 전달하니까 그런 것 같고요. 그리고 NFT 코리아와 파트너로 진행한다고 하는데 저 진짜 NFT를 주로 다루는 유튜버지만 반성하게 됐습니다. NFT 코리아 링크를 들어가시면 이렇게 많은 전시회가 열리고 있을 줄 꿈에도 몰랐고요. 언제 한번 이 중에 꼭 가봐야겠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민팅 일정도 다 나와 있나 설레는 마음으로 들어가 봤지만 역시 민팅 일정은 코백남. 이벤트 주의사항까지 설명드리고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본 이벤트는 한 아이디당 매일 1회씩 참여 가능하고요. 당첨된 NFT는 메타마스크로 받을 수 있으니까 당첨자는 반드시 메마 주소를 제출하셔야 합니다. 제출을 거부하거나 제출하지 않는 경우는 당첨이 취소될 수 있고 4월 말에 당첨자의 문자 또는 이메일로 경품 수령 방법을 개별 안내하고 회신이 없을 경우 당첨이 취소될 수 있으니 4월 30일부터 이거 진행하실 분들은 꼭 핸드폰과 메일 스팸함까지 잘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이벤트 응모 시 제3자 개인정보 제공에 동의한 것으로 간주되고 지갑 이동 및 2차 거래에 대해선 관여하지 않고 책임을 지지 않는다고 합니다. 너무 당연한 얘기죠? 본 NFT는 소유권은 이전되지만 작품 변형이나 가공하여 상업적 용도로 이용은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현대님들 제발 우리 NFT 시장 좀 살려주세요. 감사합니다. 코인하려고 백수된 남자 코백남이었습니다.